함수와 됐나요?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 자, 한번 보자. 이거는 되게 중요한 거고, 자, 관계야. 1차 함수하고 1차 방정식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런 뜻이야. 1차 함수는 y는 ax 더하기 b의 꼴이죠. 1차 방정식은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의 꼴이야. 얘랑 얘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런 거야. 자, 첫 번째 기본적인 내용부터 먼저 하자. 어떻게? 1차 방정식을 y에 대해서 정리해. 함수꼴로 정리한다 이렇게 얘기할 거야. 1차 함수꼴로. 그럼 y만 남기고 다 오른쪽으로 넘기면 되겠지?
네.
예를 들어서 1번 하나만 해보자. 마이너스 7y는 그대로 있고, 자, y를 뺀 나머지는 전부 오른쪽으로 옮겨. 양변을 뭘로 나눠줘요? 마이너스 7로 나눠주면 7분의 5x 빼기 5가 되겠지? 그래서 이게 함수꼴이 됐네요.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되고 7분의 5, b는 마이너스 5가 되겠지?
네.
그렇게 해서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방정식꼴을 함수꼴로, 함수꼴을 방정식꼴로 찾으면 돼. 두 번째, xy 값의 범위가 뭐래요? 모든 수라는 거지?
네.
그럴 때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얘는, 자, 방정식은 미지수가 지금 몇 개지?
두 개.
두 개죠? 식은 한 개잖아 지금.
한 개.
그러면 미지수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크면 얘는 해가 몇 개가 있다? 무수히 많습니다. 그죠?
네.
해가 무수히 많은 거야. 이 무수히 많은 해를 여기다 어떻게 할 거야? 다 표현하는 게 그래프죠.
네.
그지? 요 해를 좌표 평면에 나타낸 게 그래프예요. 이해됐지?
네.
자, 그러면 하나씩 해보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으니까 좀 번거로우니까 이 방정식을 함수꼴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2분의 3x 빼기 1 이렇게 된다.
네.
그럼 한번 응?
빼기 2 아니에요? 빼기 2.
2로 다시 나눠줘야지.
암산한 거야, 선생님.
그렇네요.
그지?
네.
자, 다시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고 y는 2분의 3x 마이너스 1이죠?
네.
그러면 얘 그래프를 여기다 그릴 수도 있지만 우리는 요 방정식을 이렇게 변경한 거니까 방정식의 해는 x가 0일 때 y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네.
X가 2일 때 y는 2가 될 거고 x가 4면 5가 되고 x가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4가 되고 무수히 많은 해들이 있겠지? 이걸 여기다 다 표현하면 되는 거야. 자, 다시 이게 무슨 해라고요? 방정식의 해라고, 그지? 해가 지금 몇 개가 있어?
무수히 많아요.
무수히 많아요. 그걸 여기다 다 표현할 거야. 잡아. X가 0일 때 y는 마이너스 2니까 요 점이죠?
네.
2일 때 2야, 요 점. 4일 때 5야, 이 점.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4, 이 점. 그럼 자, 생각해봐. 0과 x가 여기 한번 봐봐. X가 0이고 x가 2일 때는 여기죠?
네.
X가 0일 때는 마이너스 2, x가 2일 때는 얼마? 2가 돼서 요 점이야.
네.
그럼 1일 때도, x가 1일 때도 어떤 점이 있겠지? 찍어보면, 계산 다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요 점이 돼. 그럼 봐봐. 0과 2 사이에도 x값이 몇 개가 있어? 무수히 많잖아.
무수히 많아요.
그지? 모든 수들이, 범위가 모든 수니까 x값이 무수히 많아.
네.
그러면 xy의 순서쌍도 무수히 많겠지?
네.
그 점들을 다 찍어보면 지금 어떻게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아이고. 잠깐만, 일단 지우고. 자, 그 점들을 다 찍어보면 이런 모양이 돼. 이해되죠? 이해되니?
네.
그럼 결과적으로 얘를 우리가 모든 x에 대해서 방정식의 무수히 많은 해를 다 찍어보면 뭐가 된다?
하나의
이런 직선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직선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단순히 직선이 아니라 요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이 전부 다 뭐다? 방정식의 해라는 뜻이야. 이해됐지?
네.
자, 이게 핵심이야. 자, 방정식과 함수에서는 그래프 위의 점은 뭐다? 뭐랑 똑같다? 방정식의
해.
그렇지. 해와 같다라는 의미가 가장 중요한 의미야. 왜 그런지도 이해됐지 이제?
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하자는 얘기야. 일일이 어느 세월에 이걸 다 이렇게 점을 찍고 있니? 이런 얘기지?
네.
그냥 어떻게 그리면 돼? 요 함수 꼴로 고친 다음에, 그죠? 요 함수 꼴로 고친 다음에 얘를 어떻게 줘? 함수의 그래프 그릴 수 있잖아, 우리.
네.
함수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면 이게 연립방정식의 해를 좌표평면에 나타내는 게 되는 거지. 요 논리를 잘 기억해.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써먹을 거야. 알았지? 자, 다시 한번 갑니다. 함수 그래프 위의 점은 뭐다?
방정식의
방정식의 해다 이런 얘기지, 그지? 오케이, 이거 외워야 돼. 이거 중요한 거야. 자, 그렇게 해서 다 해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이거 어떻게 구하라고? 예, y꼴로 고쳐. Y꼴로 고치면 3분의 4x 빼기 1이죠? Y절편이 얼마예요? 여기서 y절편?
마이너스 1.
그렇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가 3일 때는 y가 4가 되겠지?
네.
아, 잠깐만요. X가 3일 때 대입하면 y는 3이 되네.
네, 왜 x가 3일 때요?
분모가 3이니까 x 대신 3 집어넣으면 약분돼서 계산하기 편하니까, 그지?
아.
그래서 x가 3일 때 y가 3이야. 그럼 이 두 점을 어떻게 줘? 쭉 연결해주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요 그래프가 되는 거죠.
여기에 0 대입하고 구해도 되죠?
그것도 되죠. 이해됐지?
네.
자, 그 다음. 그래서 1차 방정식은 이런 꼴인데 1차 함수는 이런 꼴로 간다. 그럼 당연히 1차 함수에서 x의 계수는 뭐가 되는 거지? 기울기야 y절편이야? 기울기죠?
기울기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이 그렇지.
y절편.
그래서 이런 얘기입니다. 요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y 값을 구하세요. X 대신 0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0 대입하면 y는 얼마냐? 마이너스 1이네. 이런 식으로 다 하는 거야. 근데 귀찮으니까 얘를 y는 이렇게 고치고서 하자. 이렇게. 그럼 이제 대입하면 되겠지?
네.
마이너스 3분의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이렇게 다 채워 넣으면 되겠죠, 그죠?
네.
그럼 요 방정식 xy 요 방정식의 해는 얼마가 된다? 이게 다 해가 되는 거지? 맞지?
그렇게 해서 이해해줘. 마찬가지입니다. 자, 10번. 기울기 y절편을 구하라. 자, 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 y는 꼴로 고쳐서 하는 방법이 있어. 그러면 y절편은 금방 나오죠?
네.
Y절편 얼마야? 얼마?
2.
2. 6의 y절편. 기울기 바로 나오죠? 기울기 얼마?
0, 6.
6. 얘가 x의 계수가 기울기야. 그럼 이제 x절편은 어떻게 구해? Y 대신 0 대입하면 되는 거죠?
네.
X절편은 뭐야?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점이니까. 이해됐죠?
네.
그럼 얘는 y값이 항상 얼마예요? 0이잖아. y좌표가, 그지?
네.
그래서 y 대신 0 대입하면 그래서 이게 x절편이 되는 거죠. 그래서 x절편은 뭐라고 쓰면 돼? 각각 구하는 거니까 기울기부터 먼저 쓰면 6, x절편은 마이너스 3분의 1, y절편은 2 이렇게 쓰면 답이 되겠지, 그지?
네.
자, 두 번째 방법. 그냥 바로 구하면 돼요. 일단 이렇게 해서 구해.
네.
그 다음에 x절편, y절편 구할 때는 자, 일단 이렇게만 하자.
네.
자, 13번. 자, 1차 방정식 위에 점이면 0편, 아니면 x편. 자, 1차 방정식 보이지? 얘, 이 점이 요 방정식 그래프 위인지 아닌지 어떻게 보면 알 수 있지?
대입.
그렇지. 대입해서 요 등호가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를 살펴보면 돼.
아, 네.
그지? 자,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을 대입. 자, 여기다 대입하는 겁니다. 그죠? 3 곱하기 x 대신 마이너스 3, y 대신 마이너스 6을 대입해보자. 이게 마이너스 24가 되는지 살펴봐야 돼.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9고 얘는 마이너스 10이니까 이거 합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0.
21.
좌변이 마이너스 20, 우변은 마이너스 24니까 얘 등호가 성립한다 안 한다?
성립합니다.
성립해야 하네.
아, 아니요.
그치. 얘는 마이너스 21이 성립할 수가 없지. 그지?
네.
성립하지 않으면 요 점은 요 그래프 위에 있다 없다?
없다.
없다. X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해되지? 자, 그래서 남은 쭉 구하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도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 여기 보자. 22번. 자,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래. 얘가. 그럼 얘를 여기다 어떻게 해주면 돼?
대입.
그렇죠. 대입하자. 4x 대신 x좌표 마이너스 2, 5 곱하기 네모 더하기 11은 0. 그럼 네모 구할 수 있겠지?
네.
그래서 구하면 돼요.
네.
자, 여기까지 일단 할 테니까 홀수 번호부터 먼저 푸세요.
네.
그리고 채점한 다음에 짝수 번호 마저 풀게.